자, 문제풀이 강의에 대해서 먼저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. 자, 여러분들 공부하시면서 굉장히 답답하실 겁니다. 정말 한정된 시간 내에 이 어마어마한 양을 공부하려다 보니까 울고 싶은 심정일 거예요. 저도 여러분들, 그리고 과거에 점수를 받으셨던 분들 보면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여러분들이 더 답답함을 느끼시는 이유는 분명 여러분들에게 이 시험을 소개해주는 그 누군가가 마치 단기간에 해결할 수 있는 시험인 것처럼 여러분들을 꼬셔서 지금 이 공부를 하도록 만들었을 거예요. 그런데 여러분들, 사람들이 여러분들에게 얼마나 정확하게 얘기해 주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여러분들이 해결해야 되는 이 내용은 대학교 경제학과 1학년생이 1년 동안 배워야 되는 내용입니다. 정말 엄청나게 방대하다고 할 수가 있죠. 이걸 오프라인 강의로 치면 이틀 안에 해결을 해야 되는 거고요. 6시간씩 이틀 공부를 하죠. 온라인 강의를 제공하는 곳들은 조금 더 길게 공부 좀 제공을 하지만 어쨌거나 굉장히 부족한 시간 내에 방대한 내용을 머릿속에 우겨 넣어야 되는 건 마찬가지예요. 굉장히 힘든 과정입니다. 자, 그런데도 사람들이 합격하시는 분들이 있고요. 심지어는 떨어지시는 분들보다 합격하신 분들이 매번, 거의 매번 더 많아요. 어떻게 이게 가능할까요? 바로 우리 책상 앞에 놓여있는 이 책 때문입니다. 이 책에 있는 내용이 그대로 나온다는 얘기가 절대로 아니에요. 이 책에 있는 내용은요, 무조건 변형되어서 나오고요, 무조건 다르게 나와요. 이 책에 있는 내용이 그대로 나온다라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 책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대학교 1년 과정을 짧은 시간 내에 해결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냐면, 이 책에 나와 있는 문제들과 그 정답이 경제학 시험에서 보편적으로 다뤄지는 문제의 포인트들이기 때문입니다. 여러분들 이론은 굉장히 방대하지만요, 이거를 문제화해서 만들 때에는 정답으로 만들 수 있는 그 포인트들이 있어요. 모든 이론을 다 문제로 만든다고 해서 세련돼지고 좋은 문제가 아니에요.
어떤 포인트를 어떻게 꼬집어서 문제로 만드느냐에 따라서 좋은 문제가 되고 그렇지 않은 문제가 되기도 합니다. 그런데 우리 책에 나와 있는 이 문제들은요, 흔히 경제학 시험에서 보편적으로 다뤄지는 정답 포인트들이에요. 그 포인트를 여기에 문제로 담아 놓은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문제집을 독파할 수 있다면 짧은 시간 내에 여러분들이 그 이론을 다 알지 못하더라도 등급을 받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자, 거창하게 얘기했지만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면요. 이 문제집에 있는 문제 풀 수 있으면요, 여러분들 좋은 등급 받을 수 있어요. 물론 조금 개념이 설기게 알고 있는 경우들도 많겠죠. 여러분들이 지금 이 시간 내에 어떻게 완벽하게 알겠어요? 그건 말도 안 돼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문제는 풀 수 있어야 됩니다. 무슨 뚱땅지 같은 소리냐라고 할 수 있겠지만 문제를 중심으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기 시작하면 분명히 해결할 수 있어요. 이게 주관식 문제라면 이론을 정확하게 알지 못하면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. 하지만 문제의 포인트에 해당하는 이론들만 정확하게 이해를 한다면 우리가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요. 그러면 그 이론만 공부하면 되지 도대체 왜 다른 내용들을 가리키는 겁니까? 라고 반문할 수가 있겠죠. 사회과학이라고 하는 건요, 어느 한 지점만을 이해한다고 이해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. 사회과학은 우리가 발붙이고 살아가는 이 사회를 설명하는 학문이에요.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를 스타카토로 딱 그 지점만 꼬집어서 이해할 수 있다는 건 어불성설이죠. 말이 안 돼요. 다 문맥이 있고 맥락이 있고 연관되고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그러한 개념들로 이루어진 것이 우리 사회고 사회과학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정답의 포인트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 이론이 묻어있는 맥락과 앞뒤의 상황을 이해해야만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앞서 이론이라는 지난한 과정을 짧지만 밟은 겁니다. 자, 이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일은요, 그 중에서 어떤 부분이 문제화 되는지를 문제를 통해서 확인하는 겁니다. 자, 이 과정은 어떻게 공부해야 되냐면요. 자, 첫 번째로 말씀드릴게요. 1단계는요. 여기에 있는 문제가 묻는 것이 무엇인지를 이해할 수 있어야 돼요. 이론 공부를 하지 않고 이 책부터 보면요, 검은 건 글씨요, 하얀 건 여백일 뿐이에요. 여러분들 도대체 그 문제가 무엇을 묻는 건지 이해하지 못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앞선 이론 공부가 중요했던 거예요. 저랑 같이 공부하셔도 되고요. 다른 분하고 공부하셔도 되고요. 혼자서 책을 보셔도 돼요. 하지만 반드시 그 과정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
자, 문제를 볼 때 이 문제가 도대체 무엇을 묻는지를 이해를 했다면 그 다음은 어디로 가셔야 되냐면요. 정답으로 가셔야 돼요. 정답을 보시고요. 그게 왜 정답인지를 파악할 수 있어야 합니다. 자, 공부하는 구체적인 방법을 설명을 드리면요. 처음엔 그냥 푸세요. 다 틀려도 괜찮아요. 일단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있는 그 이론으로, 설긴 이론으로 한번 이 문제를 바라보라는 겁니다. 한번 쭉 바라보시면요. 그 다음부터는요. 옆에다 정답지를 딱 갖다 놓고요. 문항마다 모든 정답을 표시하세요. 다다다다다다 표시하시는 거예요. 그리고 나서 어떻게 공부하시는 거냐? 이 문제는 무엇을 묻는 거지? 를 먼저 파악하려고 애쓰고요. 그 다음에 정답으로 가서요. 그럼 얘가 왜 정답이지? 이 두 가지를 반드시 파악해 놓는 게 시험장 들어가기 전에 반드시 해야 되는 기초입니다. 두 번째 단계는요. 이게 다 이루어지고 났다면 그게 왜 오답인지를 파악해야 돼요. 나머지 보기들이 왜 오답인지에 대해서도 우리가 이해하고 있어야 합니다. 이건 왜 그럴까요? 네가 방금 정답만 알면 된다며 라고 이야기하셨는데 얘기했지만 모든 일이 우리가 원하는 대로 될 수는 없죠. 내가 여기에 있는 문제하고 정답을 모두 다 이해하고 가면 되겠지만 사실 100% 그렇게 하기 쉽지 않죠. 그럼 우리 어떻게 해야 돼요? 보험을 드러내야 됩니다. 우리가 혹여나 놓칠 만한 문제들을 어떻게든 메꿔놔야 돼요. 오답을 보는 건 바로 그 과정입니다. 우리가 원하는 등급을 받아야지만 혹여나 원하는 등급을 받는 과정에서 미진할지 모르는 걸 메꿔놓기 위해서 내가 이해한 문제의 오답들을 챙겨놓는 겁니다. 오답이 왜 아닌, 그 보기가 왜 오답인지를 이해하는 그 과정이 사실은 진짜 공부예요. 훨씬 더 풍부해지는 과정입니다. 하지만 우리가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문제와 정답 위주로 내용을 파악하자는 것 뿐이죠. 자, 우리 강의에서는요, 이 두 단계를 모두 다 충족시켜 드릴 겁니다. 여기에 있는 모든 보기 다 다뤄드릴 거예요. 어디에서도 모든 보기를 다 다뤄드리는 문제풀이 강의를 만나기는 쉽지 않습니다. 강사 입장에서 굉장한 부담이고요. 사실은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여기에 있는 문제를 여러분에게 모든 보기를 설명드리려면 정말 꼼꼼하게 풀어보는 것 외에는 모든 보기를 설명할 재간이 없어요.
자, 여기에 있는 모든 보기를 여러분들한테 풀어드릴 거예요. 왜 정답인지, 왜 정답이 아닌지 모두 다 풀어드릴 테니까요. 여러분들은 그저 들으면서 여러분들이 배워온 그 이론을 문제에 녹여내는 방법을 제 목소리를 통해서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어 놓으시면 되는 겁니다. 제가 지름길을 알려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은 그저 듣고 이해하고 넘어가시면 되는 거예요. 여기에 있는 모든 보기를 다 풀어드릴 겁니다. 다만 우리 목차에 있는 내용 가운데요, 요 시사경제 파트는 강의하지 않습니다. 이론 파트에서도 그랬고요. 문제풀이에서도 마찬가지예요. 시사경제 경영 파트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해드릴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. 여러분들 스스로 정의들 찾아 놓으셔야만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 수 있는 겁니다. 자, 여기에 있는 파트 문제들은요, 당연히 여러분들 제가 방금 말씀드린 방식대로 공부를 하셔야 돼요. 문제가 뭐고 답이 뭐지? 답이 왜 답이지? 이해해 주셔야 됩니다. 그런데 여기는요, 대부분 문제가 뭐지에 대한 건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. 거의 정의를 묻고 있기 때문에 그 정답에 해당하는 보기가 의미하는 정답 정도만 잘 챙겨 두십시오. 그리고 여기에 있는 건 또 어떻게 공부하셔야 되냐면 www.tesat.or.kr에 가시면요, 여기 공부방이라는 코너가 있어요. 공부방이라는 코너에 가시면 몇 땡땡회 꼭 알아두어야 할 시사 용어 이런 것들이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. 요 게시물을요, 한 10개 정도 정독을 하시면요, 여기에 나와 있는 시사 용어들을 다 파악을 해두시면 시험 문제에 시사 경제 경영 때문에 여러분들이 등급을 못 받았다, 이런 사례는 있을 수 없습니다. 꼭 확인해 두세요. 그리고 이 내용은 경준이 게시판에도 정리가 되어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 충분히 활용하시길 바랍니다. 자, 나머지 것들을 여러분들하고 같이 살펴볼 거고요. 문제의 구성 정도만 살펴보도록 하죠. 경제 기초는 약 40문제 정도가 준비되어 있어요. 41문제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. 전부 다 풀어볼 겁니다. 모든 보기를 보는 게 의미 있는 문제는 모든 보기를 다 살펴볼 거예요. 미시경제 86문제 준비되어 있어요. 그리고 거시경제가 83문제 준비되어 있고요. 국제경제학이 44문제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상황판단이 80, 83문제 이렇게 준비되어 있어요. 적지 않은 문제들이고요. 이 문제들 모든 보기를 다 다뤄드릴 테니까요. 여러분들 어떻게 공부하신다고요? 1단계, 2단계로 공부하시는 겁니다. 문제가 무엇을 묻는 거지? 이해하셔야 되고요. 그게 왜 정답이지? 이해하셔야 되고요. 그럼 나머지 보기들은 왜 오답이지? 이 두 단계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셔야 여러분들 탄탄하고 안정적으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등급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문제풀이 강의는 이렇게 한마디로 정의하고 싶습니다. 2등급 받으려고 공부하다가 1등급 받은 강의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여러분들 경준이 게시판에 그 후기 올라온 것들 보면요. 예상도 못했는데 S등급 받았어요. 2등급이 목표였는데 1등급, S등급 받았어요. 라는 글들 심심치 않게 살펴볼 수 있습니다. 제가 말씀드린 이 방식대로 하면요. 여러분도 그 주인공이 될 수 있으니까요. 너무너무 힘들고요. 너무너무 답답할 겁니다. 여러분들이 지금 탄탄하지 않은 이론을 바탕으로 이 문제들을 다뤄야 되기 때문에 정말 너무 힘들 거예요. 제가 모든 보기를 풀어드리는 이유도 그 힘듦을 조금 덜어드리기 위함이니까요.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그냥 쭉 들으세요. 그리고 여러분 어느 정도 공부가 되신 분들은요. 혹은 재시험 보시는 분들은요. 제가 1번부터 모든 문제를 다 풀 거니까 넘기면서 여러분들이 챙겨놔야 될 문제들만 딱딱딱딱 보시면서 챙겨두시면 돼요. 여러분들 너무 성실하게 모든 문제를 내가 다시 봐야지 라고 하실 필요도 없습니다. 편안한 마음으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완주한다는 마음으로 여러분들 이 문풀 강의 같이 보시길 바랍니다. 저도요, 쉽지 않은 과정이에요. 여기에 있는 문제들을 모든 보기를 다 같이 한번 살펴본다는 거 저한테도 굉장히 큰 도전입니다. 저도 포기하지 않고 여러분들에게 약속드린 대로 여기에 있는 문제들 꼼꼼하게 풀어드릴 테니까요. 여러분들 같이 포기하지 말고 같이 완주해서 좋은 결과들, 다른 어느 사람들보다도 저랑 같이 공부하신 분들이 좋은 등급 받았다라는 이야기 꼭 듣고 싶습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경제 기초 문제부터 시작합니다.